샬롬, 복음의 빛인 자 최명준 목사의 푸른 초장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성삼위 하나님의 특별하신 위로와 소망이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 방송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물질은 들지 않지만 복음 선교 방송에 동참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9장 1절에서 11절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나팔의 재앙에 등장하는 황충의 재앙과 여섯째 나팔의 재앙으로 유브라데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이 재앙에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각종 우상을 숭배하게 된다는 내용이 9장의 내용입니다. 자, 1절을 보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고 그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합니다. 이 다섯째 나팔은 계시록 8장 13절의 세 번의 화 중 첫째 화를 말합니다. 땅에 떨어진 별은 계시록 20장 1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를 보니 천사를 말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라는 직접적 표현을 하지 않고 별이라 함으로 별이 떨어졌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별에서 떨어진을 헬라어로 보면 페프토쿠타라는 말입니다. 이는 완료 능동태 분사로서 이미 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별은 이미 떨어진 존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이는 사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단이 언제 하늘에서 떨어졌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 때 사단은 떨어졌습니다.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2절에 14절에 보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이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폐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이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사야서에서 이 본문은 바벨론 왕의 급락을 묘사하고 있는데 이는 곧 사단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저갱은 무엇을 말합니까? 악한 영혼들이 벌을 받아 떨어지면 헤어나지 못하는 영원한 구렁텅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그 무저갱의 천사에게 무저갱의 열쇠를 주시는데 이제 세상을 심판해야 하는데 너희들이 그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쉽게 말한다면 마음껏 돌아다니며 온갖 악행을 자행할 수 있도록 풀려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천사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어두워지게 됩니다. 이 연기로 어두워진다라고 하는 것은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하고 말씀하는 것과 같이 이 세상의 신이 세상을 어둡게 하는 역사를 말하는 것으로 마귀는 악한 사상과 세상 쾌락과 죄악을 통해 사람의 심령을 어둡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악한 사상이 세상에 퍼뜨려져 진리가 흐려짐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현현 영계는 창조의 빛인 데 반해 마귀의 역사는 어두워지고 진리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3절을 보겠습니다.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으로 나오는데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습니다. 악한 영을 황충으로 묘사한 이유는 황충은 약한 곤충에 불과하지만 이들이 두려운 것은 그 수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악한 영이 또한 그러합니다. 이 재앙은 하나님의 밖에 있는 사람에게 임하는데 세상의 슬픔과 고통을 더 악화시키므로 사람의 마음과 사회생활에 있어서 어둡게 하고 괴롭게 하는 역사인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 때는 메뚜기 떼의 내습을 통해 바벨론 군대가 몰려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사사기 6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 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말합니다. 본문에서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을 메뚜기 떼로 비유한 것 같이 황충은 문자적 황충이 아니라 사탄의 하수인들인 악령의 활동, 즉 마귀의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재앙은 애굽에 임했던 9번째 재앙과 동일한 재앙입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황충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0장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더라와 같이 출애굽 때나 또 요엘서 2장 3절에 보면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도와 같이 요엘 선지자 때는 각종 수목을 해한 재앙이었습니다. 땅의 풀이나 푸른 나무는 누가복음 23장 31절에 보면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하리와 같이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진리로 무장한 성도를 땅의 풀이나 푸른 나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할 대상은 오직 불신자인 것입니다. 계시록 7장 3절에 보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했던 것도 하나님의 종들의 구별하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재앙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는 것은 그 재앙들과 전혀 관계가 없는 진공 상태로 보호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그 재앙을 함께 겪어야 하지만 그 재앙의 궁극적인 결과인 영원한 사망으로 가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 합니다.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처럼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재앙의 목적이 죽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괴로움을 가하여 저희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는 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5달 동안은 완전수의 절반이므로 환난의 기간, 고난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노아의 홍수 때를 돌아보면 비가 온 날 150일이었습니다. 즉 5달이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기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황충이 전갈이 쏘는 것처럼 믿지 않는 자들을 괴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영역 밖에 있는 세상의 삶의 원리로 살아가는 자들을 그 세상의 삶의 원리, 즉 죄가 스스로 그들 자신을 고통스럽게 쏜다는 말이 됩니다. 이는 말세 인간상으로 나타나게 될 것인데요. 결국 지구의 모든 사람들이 차라리 죽는 것보다도 못한 삶을 살게 되는 극심한 고통의 시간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을 보겠습니다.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음이 그들을 피한다라고 하는 것은 전갈에 쏘인 것과 같은 참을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 차라리 죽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을 나타내는 말인 것입니다. 죽음이 그들을 피한다라고 하는 것은 재앙의 목적이 죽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괴로움을 가하여 회개케 하시는 데 목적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7절을 보겠습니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황충들의 모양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이 황충은 3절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황충 즉 메뚜기는 적대적인 악의 세력과 어둠의 권세를 말합니다. 요엘서 2장 4절에서 5절에서도 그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의 산꼭대기에서 뛰는 소리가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초개를 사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항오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인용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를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바벨론 군대를 표상으로 재앙을 시행하려는 황충들의 준비가 완벽하게 무장되었음을 뜻합니다. 여기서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이란 비슷하나 가짜인 면류관을 말하는데 이것은 마귀의 세력이 일시 승리하여 휘날리는 기세를 의미하며 금면류관 비슷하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승리를 모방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으며, 이 말은 사탄의 하수인인 악령의 활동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여자 머리털 같은 사탄이나 악한 천사가 음녀처럼 사람을 성적으로 끌기 위한 유혹의 수단을 말합니다. 사자의 이빨은 유혹하여 잔인하게 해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또 철호신경 같은 호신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이들에게 철호신경 같은 호신경이 있다는 것은 그 어떤 약점을 찾을 수 없는 강력함을 말하며, 많은 말은 많은 수 달려 들어가면 공격이 신속 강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10절을 보겠습니다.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황충의 외양에 대한 마지막 묘사입니다. 이들에게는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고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믿는 자는 뱀과 전갈을 밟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전갈이 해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쏘는 살이 있다라고 할 때 이 살은 새의 날카로운 발톱이나 곤충의 침을 말하는데 이 이스는 헬라어로 보면 에쿠신이라 합니다. 소유하다, 가지다 라는 말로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죠. 5달 동안에 5달은 메뚜기의 수명으로 홍수 심판 때 물이 창혈했던 기간, 환란의 시간을 말합니다. 완주수 10달의 반이죠.
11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는데 그 왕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하고 말하는 것은 문자적인 황충이 아니라 사탄의 하수인들의 악령의 활동임을 나타낸 말입니다. 그들의 왕은 무저갱의 사자, 즉 사탄의 거소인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무저갱이 파송한 자로 아바돈, 아볼루온, 파괴자, 즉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러한 재앙들이 전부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주시는 평강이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